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사진 보셨어요? 진도준 인스타그램에 업로드된 사진인데요. 저 진짜 진양철 회장님한테 완전 몰입했나봐요. 할아버지가 막내 손자한테 안겨서 인자하게 웃고 있는 이 사진에 왜 이렇게 눈물이 날 것 같죠? 진도준은 계약서에 서명을 할 땐 윤현우의 약자인 HW로 하고 있잖아요. 즉 하드웨어는 진도준이지만 소프트웨어는 윤현우인 건데 진양철 회장만큼은 진짜 할아버지로 여기고 있는 감정선이 너무 좋더라고요. 윤현우는 아버지를 존경하지 못하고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을 겪었습니다. 사채 빚을 낸 아버지에게 아버지 제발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계세요 라고 할 때는 와 진짜 눈물이 왈칵 하더라고요. 큰 가르침을 줄 수 있는 믿고 따를 만한 사람 없이 가난을 대물림 받았던 인생을 산 윤현우에게 진양철이라는 존재는 단순히 부를 상속해준 인물이 아니라 믿고 따를 수 있는 큰 가르침과 경험을 준 멘토 같은 인물이었겠죠. 진양철 회장의 죽음 이후 이제 단 2회차만 남겨둔 재벌집 막내 아들이 과연 끝까지 재미있을지 궁금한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진도준이 2-1 진예준을 이용해 진영기와 진성준을 잡는 방법을 톱파보려고 합니다. 빌런 끝판왕일 수도 있겠지만 순양증권도 주고 순양카드도 주고 불법 대선자금 전달하는 변호사 명함까지 도준이한테 다 줘버리는 진동기를 닮아 진예준도 헛똑똑이라는 복선들이 좀 보이더라고요. 진예준이 그동안 보여준 행동들을 톱파보고 진도준에게 어떻게 이용당할지 예상해보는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진동기의 딸이자 순양문화교류재단 이사장이며 순양생명 지분 2%를 상속받은 진예준은 진양철의 죽음 이후 해외 봉사활동을 끝내고 귀국했고 본격적으로 승계싸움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진예준은 재벌 3세라는 타이틀을 빼고도 엄마 피셜 순양을 대표하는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아이콘이면서 유엔이 주목하는 차세대 여성 리더로 손꼽힐 정도로 이미지 메이킹을 잘하고 머리가 비상한 인물입니다. 진예준은 계산이 철저한 캐릭터 같아 보여요. 드라마 홈페이지 소개를 보면 옹알이 할 때부터 아빠 진동기에게 구구단을 배웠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계산, 이재, 이해타산 그 모든 일 속에 능한 인물이죠. 아버지 진동기가 순양증권 고객들의 휴면 계좌로 비자금을 조성하고 진예준은 해외봉사를 명목으로 조세 회피처들을 다녀올 정도였습니다. 진도준에 의해 순양금융지주회사가 무산되자 진동기에게 가망없는 순양그룹 총수자리를 포기하고 대신 금융 관련 계열사들을 순양그룹에서 계열 분리하고 독립시켜 금융그룹 회장 자리를 노려보자고 조언한 사람도 진예준이었어요. 또한 1회에서 김주련을 통해 윤현우가 순양마이크로 비자금을 찾으러 해외로 떠났다는 것을 알고 진성준에게 비자금 6억 달러를 찾으면 내가 가져도 되냐고 당돌하게 묻기도 했죠.
윤현우를 죽인 건 진성준의 꼬리 자르기일 확률이 가장 높지만 윤현우가 죽기 전 신대리에게 배우가 누구냐고 물었을 때 6억 달러가 필요한 사람이라고 둘러 답한 걸 보면 윤현우를 죽인 건 진예준일 확률도 무시할 순 없는 것 같아요. 그만큼 윤현우가 회귀하기 전에는 회장이 진영기였음에도 불구하고 장자승계 원칙이 유지되고 있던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진예준은 순양의 총수가 되기 위해 호시탐탐 기회를 노렸던 것 같습니다. 1회에서 진영기가 쓰러진 후 특별 담화문 발표를 누가 할 것인지 가족들이 모여 회의를 할 때 진예준은 진성준이 행사에 오지 못할 거라는 걸 예측하고 진성준을 지목해 담화문 발표를 하게끔 했었죠. 물론 윤현우의 활약으로 진성준은 담화문을 발표하게 됐지만요. 진양철의 죽음 후 귀국한 진예준은 진동기를 도와 순양의 왕자를 노리는 발걸음을 걷게 될 겁니다. 하지만 진동기는 순양증권부터 순양카드까지 계속 진도준한테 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또한 진예준은 진동기가 백상무의 점괘에 기대어 순양카드 매입 여부를 결정하려 하는 것을 보고 전문가들 의견도 묻지 않고 지금까지 경영을 그런 식으로 했다는 것에 답답해했습니다. 진예준이 감찰 부서도 이 사실을 알고 있냐 따지자 진동기는 이 자리에 있을 자격 없는 사람은 진예준 너라고 말했고 진예준은 몹시 분노했죠. 이때만 해도 진동기가 순양카드를 말아먹지는 않았으니 진예준도 참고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진동기가 순양카드를 말아먹는 사이 진영기가 순양그룹 총수 자리에 오르려 하면서 진예준이 설 위치가 좁아지게 되면 진동기를 원망할 수밖에 없게 될 겁니다. 거기다가 진영기는 4천억이면 순양카드 부도를 막을 수 있지만 순양카드 부도를 막는 대신 순양 총수 자리를 위해 순양물산 주식 2%를 1조 6천억이나 주고 도준이에게 매입했습니다. 진영기 또한 자기 아들 진성준과 모현민이 낳을 손주 생각밖에 하지 않을 인물이죠. 진동기가 이대로 힘을 쓰지 못하고 진영기가 순양회장이 된 후 장자승계 원칙으로 돌아간다면 진예준은 순양의 왕자를 차지할 수 없게 됩니다. 물론 진예준이 순양 총수가 아니라 금융그룹 회장 자리를 진동기에게 제안했던 걸 보아 진예준이 원하는 건 순양그룹을 통째로 갖는다는 헛된 희망이기보다는 더 큰 파이를 먹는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 진동기가 더 이상 힘을 쓰지 못할 정도로 힘을 잃게 된다면 진예준은 아버지와 별도로 내 살 길은 내가 찾겠다 하는 마음으로 움직일 것 같습니다. 진예준이 진동기가 백상무를 맹신하는 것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준 건 두 사람이 결국 갈라선다는 복선일 것 같고요. 그래서 진예준은 진도준한테 붙을 것 같은데요. 물론 진예준이 진도준한테 먼저 접근한다기보다는 진도준이 진예준에게 해외 조세처로 봉사활동을 다녔던 것을 토대로 확보한 비자금 국외 유출에 대한 증거를 갖고 있음을 알리겠죠. 해외 유령 컴퍼니에 거액이 빼돌려졌다는 증거를 검찰에게 넘기면 횡령, 배임, 탈세 혐의에서 자유롭지 못할 테니 검찰에 넘기지 않는 조건으로 원하는 것을 요구할 것 같아요.
공식적으로는 진예준이 갖고 있는 건 순양생명 지분 2%가 다지만 순양물산 지분을 차명으로 사놨을 수도 있으니까 진예준이 갖고 있는 순양물산 차명 지분을 뺏을 수도 있겠죠. 그렇게 진도준이 순양물산 최대주주가 되는 한 걸음에 다가갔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재벌집 막내 아들 14회 마지막에는 회귀 후에 진도준과 윤현우가 마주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진짜 만남이 이루어졌다기보다는 윤현우이던 시절의 과거를 회상하는 씬을 이렇게 연출한 것 같은데요. 회귀 후 부를 상속받은 나, 회귀 전 가난을 대물림 받은 너, 서민 중에 서민으로서 이 말이 너무 가슴 아프더라고요. 아픈 동생의 병원비가 없어 사채를 써야 했던 아버지에게 모진 말을 내뱉던 윤현우의 사연은 전 국민이 도덕적 해이에 빠졌다는 진윤기의 말로 정리돼버렸습니다. 부채의 늪에 빠진 서민들을 구제할 수 있는 돈으로 순양카드를 살리는 대신 총수 자리를 선택하는 진영기의 이기심을 본 진도준은 순양카드가 부도나게 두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신도 진영기와 같은 결의 선택을 하는 사람이 되지 않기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여태까지 진도준은 진하영의 백화점 협력업체들이 더 큰 고통을 받지 않도록 진하영을 빠른 속도로 정리했고, 비록 윤현우의 어머니 때문이기는 하나 아진자동차의 고용 승계를 위해서도 노력했어요. 서민들의 삶을 외면하고 재벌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결정은 지양했습니다. 그렇기에 순양카드 부도를 보고만 있지는 않겠죠. 하지만 서민들은 생각해줘도 재벌들은 생각해줄 필요가 없잖아요. 할아버지의 죽음 이후 더 이상 못할 게 없어진 진도준인 만큼 진성준과 진영기를 아주 잔인하게 탈탈 털어서 박살냈으면 좋겠네요. 그럼 전 다음 리뷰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드라마를 또 파보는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